망갈리셔 호라이즌.
오케이, 또 그.
네, 캡슐 내릴 것 같은데 느낌상.
그냥 박는데? 그냥 박을 생각인가 보다 이번에.
총시스템 걸려는 것 같은데.
나 오른쪽 간다.
어느 칸 들어가? 나 그럼 여기 들어갈게.
확인.
세 명 다 찍으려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나 지금 위에 칸 들어가.
나 여기로 가면 되겠다.
나
여기 들어갈 수 있잖아. 안 되네? 창문 없네.
그냥 캡슐 먹는 게 낫겠다.
여기로 가야겠다.
나 캡슐 먹을게.
그래?
그래? 내 주위 하나 온다.
아니, 하나 우리 집. 나 총 없어.
총 먹었다.
나 총 있어. 나 갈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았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이제 간다. 나 이제 간다.
내 문 앞에 하나. 내 문 앞에 하나.
나 피필.
형이 봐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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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잡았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고마워.
주먹질 하러 갈게.
나 피니셔 중.
도끼질?
야, 아, 씨발 스프레이 안 깔려. 스프레이 스프레이.
도끼질? 도끼질?
<laughs> 고맙다 얘들아. 일로 가자.
샷건탄이 없네.
<clears throat> 근데 그게 맞긴 해. 길 먹고 나갔으면은 안 죽였을 텐데. IMC 오는 건 이거 도발하는 거잖아.
털려있네, 씨발.
스캔 한번 해보고.
확인.
거기 왜 털려 있어 거기가?
몰라. 이거 털었는데 누가?
아까 차 타고 간 애들이 좀 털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차 타고 간 애들이 턴 거 아니야?
그거 보네.
여기 사람. 대포에 사람 있다, 태어나.
보이는 거 다 죽여 그냥. 나 펫 5개야. 필요한 사람.
나 구입고 나 멀어.
우리 멀어, 우리 멀어, 우리 멀어. 앞에 4개.
팩 하나.
아, 3개, 3개. 이거 만시 좀 줘야겠는데.
펫 하나라고? 오케이 오케이.
몇 명인데 거기?
<clears throat> 몰라 지금 있는지 없는지.
일단 본 거 하나야. 일단 다 풀 스쿼드긴 해.
지나갔어? 아니면
몰라 몰라 몰라.
오른쪽으로 갔어. 아, 여기 있다.
아 보인다. 아직 보인다.
대포라인 아직 홀딩.
퀵 체크해봐.
초록색 옷이 보이는데,
아, 스카트 보고 있네. 더블 탭으로.
이런 애들은 그냥 근처만 가도 빼 그냥.
홀드 안 하는 것 같은데? 연막 안 쓸게 지금.
봐봐 이거 봐봐.
뺐다.
그래서 그냥 info도 안 타 그냥 이런 애들은.
불킬했네.
마슨이었네.
불킬 왔어 있네. 짝컨탄.
아예 없어?
아휴 몰라. 나오겠지. 어, 아예 없긴 해.
링 보고 한 번 더 찍어야 되면 안테나 들어가서 찍고 안 찍어도 되면 그냥 진행하고. 오케이?
씨발, 경탄이 줄었어. 이걸 잡다 보니.
뭐야 링 여긴데?
먹으면 어? 어?
뭐야?
근데 여기로 잡히지 않을까? 근데 여기 홀드 나쁘지 않을 듯?
그냥 여기서 로테이션 봐도 될 것 같은데?
패스케지 봐봐. 패스케지 봐봐.
아, 패스 일부러 안 뺐어.
패스케지 봐봐.
<clears throat>
각 넓게 쓰고 있다가 올라오는 거 막으면 될 듯?
왓슨팀 코스프레 한번 해? 코스프레?
코스프레 한번 하자.
하하.
걸걸 그랬나 쟤네?
아니야. 안테나 나와야 되네.
그냥 아래 치즈볼 같은데 가면 되겠네.
치즈볼에 코스틱 팀 있어.
코스익 오케이.
여기 팀 코스틱이야.
하, 코스익. 연막 깔고 이거 링 찍는다. 그냥 놔둬야 될 듯.
이거 치즈볼 어차피 들어가도 정리 안 되거든? 저거 지금 내려가서 코스틱 하면 무조건 끌려서 another 당하거든? 그냥 안테나 들어오는 라인 싹 다 끄은 다음에 그때 링 그 치즈볼 박으면서 치즈볼 안에 코스틱 애들 정리할 생각보다 옥상이나 뭐 외곽 1층이나 쓸자리 공생하자.
그냥 링 줄어들 때 할래? 그니까. 아, 공생. 괜찮네.
로바, 아 로바다, 로바, 로바, 로바.
아, 그렇구나.
로바네, 로바.
로바.
로바 코스 발키리네.
로바 코스틱 발키리야.
일단 기압 쪽 여기 착각이 있냐? 지금 안 보이는데?
거기 있어. 거기 위에 저기 있긴 해. 여기 발키리 방금 Q 날아갔잖아.
문 하나 깨놓고 싶은데?
우리 보고 있진 않아.
슬슬 나 살짝 붙어볼게.
문만 깰게, 문.
작업 좀 해볼게.
확인.
얘네 어차피 우리 잡아야 돼, 우리가 얘네.
여기 한 팀.
이러면 폭 없다. 나 붙을게, 그럼.
천천히 천천히 하자.
1층에서 보고 있다.
나도 붙어놓을까?
오른쪽 각이 착각 안 나오나?
플리키 한번 해볼게.
나도 붙어놓을게.
코스틱 보가, 코스틱 보가.
아씨.
얘네 1층에서 있어.
잠깐만, 나 오른쪽 문 좀 깨놓을게, 마시야.
아지한테 맞았다.
이거
<clears throat> 가스 어디 있나?
아유 씨발 차지.
1층에 가스 없거든?
1층에 가스 없긴 한데 깨야 되긴 해. 폭 있는 사람?
폭 많은 사람 있어?
네, 하나, 아크 하나 있어.
폭 줘봐, 폭 줘봐.
딱 하나. 딱 하나.
스캔 한번 찍어봐. 남은 시간에.
오케이.
가스 있나 보게.
나 왼쪽 문도 깨놨거든?
2층에 둘.
잠깐만. 가스 좀 지어놓을게, 왼쪽. 천천히.
나한테 궁 뺐다, 나한테 궁 뺐다.
공 박았다, 공 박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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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고?
코스, 코스, 코스. 나 빼.
빼봐, 빼봐.
우리 궁이야? 우리 궁이야?
우리 궁이야.
좀 때려놓긴 했어.
코스 필.
로바 나왔거든?
로바 다운에 발키리 필. 나 아무것도 못해, 나 아무것도 못해.
할만해, 할만해. 눌러주던가. 이거 another일 수도 있어.
아야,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어디, 어디,
어? 어.
여기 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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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
어디야? 핑 찍어, 핑 찍어.
코스, 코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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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여기 나오는 거 조심해. 안 보인다, 이제.
천천히, 빨면서 해, 빨면서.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거미 라인 한 턴 더 쓸 수 있나?
왼쪽에서 키 쓴다. 왼쪽에서 키 쓴다.
이거 우리 오른쪽 이쪽 라인 자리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대포에서 보고 있을 거야. 거미 라인으로 나쁘지 않을 듯? 이거 왼쪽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면 그냥 loot 해봐도 되고. 잠깐만.
야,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른쪽은, 오른쪽 여기 한 팀 있고.
야, 여기 너가?
잠깐만.
우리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그거 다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궁 있어.
우리 지금 넘어가 볼까?
아야, 끝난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왼쪽 정리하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나한테 더 있어, 위에.
얘네 올라갔다.
호라지 필이다.
여기 붙어도 돼?
야, 좀 애매하다. 확실한 거 아닌데 가지 말고 그냥 서만 긋자.
확인.
잠깐만, 나 자리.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일로 와봐. 얘네 했어야 돼.
거기 한 팀.
확인, 확인, 확인.
얘네 50, 얘네 50. 팔로 깨봐, 팔로 깨봐. 팔 계속 넣어.
8년 필이야.
오른쪽 조심해. 여기도 있어.
깨놨어, 깨놨어. 왼쪽 집 애들 다 나와야 돼.
치즈볼 라인 있고.
야, 야, 여기서 막으면 돼, 여기서 막으면 돼.
확인, 확인,
그냥 왼쪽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쏘면 돼, 다. 응? 천천히.
왼쪽 애들 붙고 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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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야, 여기로 박는다, 여기로 박는다.
야, 이거 박을 준비해.
붙고 하나 왼살.
정리할 준비해. 저걸 정리할 각 봐.
야, 팔로 깨고, 궁 넣을게, 팔로 깨고, 궁 넣을게.
따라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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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확인.
하다, 하다. 궁. 내 궁이야, 내 궁이야.
우리 궁이지?
아, 이거, 다른 궁, 다른 궁.
확인, 확인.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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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큐업 한번 해줄게. 큐업 한번 해줄게.
왼쪽에도 있어. 왼쪽도.
야, 왼쪽에 방금 피해.
아크 넣을게, 아크 넣을게.
죽었어, 죽었어. 어.
왼쪽으로 해, 얘들아. 왼쪽으로 로테봐.
가게, 가게. 궁 맞았다, 다 맞았다. 궁 맞았어, 갈게.
지금 큐업 떴다, 큐업 떴다. 확인, 확인.
나 스캔 없어.
갈게, 여기 끝에 있어, 끝에 있어.
스캔 없어.
스캔 보고 하자. 스캔 몇 초 남았어?
스캔 13초, 13초.
확인, 확인. 천천히 해, 천천히.
오른쪽 대포. 대포에 폭 나봐, 대포에 폭 나봐.
8초, 8초.
확인, 확인.
응, 대포에 폭 나봐. 붙었다, 하나.
아, 가나?
아, 억울하다, 억울하다. 아, 넣었어, 아까 넣었어. 싸봐, 싸봐, 싸봐.
아까 맞아 뺐다.
시어 다운이야.
야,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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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가.
천천히 해, 천천히.
큐.
야, 대포다가 넘어온다.
아, 오케이.
야, 이거 잠깐만 그만 봐봐. 왼쪽 그만 봐봐.
오케이, 하나 개피.
세 번대야, 세 번대, 세 번대.
아니야, 알고 있어. 근데 마무리 돼.
확인 확인 확인.
아, 라스트 하나?
나만 살짝 당겨올게.
라스트 하나?
잠깐 살짝 갔다 올게.
타고 간다.
야, 그만.
타고 갔어, 타고 갔어. 하나 타고 갔어.
스캔 몇 초야? 여기 먹어놓을게, 먹어놓을게, 먹어놓을게.
갔어. 야, 뱀부 쪽으로 가야 돼.
어.
우리 뱀부 쪽에 드론 날린다. 쟤네 싸우고 있어. 엘리 날 거야?
잠깐만, 시간 많으니까 ultimate 좀 찾아볼까?
가자, 가자.
잠깐만.
얼팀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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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시체 하나 있더라.
나는 괜찮아, 난 괜찮아. 너 먹어.
근데 이거 얘네 브라보 못 먹었고
아, 먹을게.
확인 확인.
나.
우리 궁 이번 턴에 누구 돼? 나 돼.
나 궁온이야, 궁온이야. 나 궁온.
야, 우리 연막으로 가리고 드론 어딨어? 드론.
일단 대포까지 붙어야 돼. 확인 확인. 이거 내가 궁 해줄게.
드론 여기 뱀부 뒤에 있는 거 같은데?
궁 해줄게. 연막 가려봐, 마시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테르밋으로 시야 가려놓고. 준비됐어? 다 가려놓고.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다 가려놓고.
우리 중간에 하나 쓸게. 오른쪽에 써야겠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썼고.
호랑 일단 넣었다.
가게, 다 가려놨어, 다 가려놨어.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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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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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싹, 아, 필.
천천히 천천히.
아, 먹혔다. 이거 먹혔다.
Q up 한번 해줄게. Q up 한번 해줄게.
백 감자, 백 감고 들어가자. 그럼 이겨.
확인 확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여기 뱀부 여기 대봐, 여기 대봐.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얘네 방갈궁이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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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 여기 둘.
들어가자.
내 자리 앉아.
쪽 둘.
내공 아니야, 내공 아니야, 내공 아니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공 맞았어.
하나 백, 하나 백.
천천히 해봐. 피까지 봐봐, 피까지 봐봐.
확인 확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야, 크립토 130, 크립토 130.
아, 씨. 둘이야 돼, 둘이야 돼, 둘이야 돼.
다 돌아. 야, 방갈 거의 나가. 아, 나 걸렸다. 이길만해, 이길만해.
아, 못 잡았다.
아, 까비.
<clears throat> 왼쪽 쭉 갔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하고.
피까지 말지.
아, 피크 안 했는데 스레트 프라울러에 갈려버렸어. 까비.
까비, 까비.
얘네가 방갈궁 있어서 그냥 이긴 듯.
까비. 잘했다.
까비.